이십오 년 팔월 구일 오늘 말복인데요. 자, 여기는 아, 부천 소풍 웨딩홀입니다. 오늘은요, 어, 우리 부천 아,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후원회 회장님이신 정대성 회장님의 아들 정상곤의 에, 결혼식입니다. 자, 신부는 최단비님이시네요. 아, 많이 오셨어요. 역시 마당발답게. 자, 부천시의 각계각지에서 다 오셨네요. 예. 자, 우리 김경협 국회의원도 오셨어요. 예. 자, 신랑인데 잘생겼어요. 자, 이건태 국회의원님도 오셨네요. 자, 우리 박순희 시의원님도 오셨고요. 우리 김병전 시장도 오셨어요. 우리 지영선 이장님도 오셨고요. 홍기표 국회의원님도 오셨고, 송수봉 부천시 체육회 회장님, 자, 우리 양왕덕 사무총장님도 오셨습니다. 우리 고윤화 충청양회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엘티그룹 회장님이시죠? 예, 사모님이고, 예. 그렇죠. 자, 고윤화 회장, 박병건 시의원님도 오셨고, 예. 자, 우리 최영철 우리 의원도 오셨고, 윤영진 대표님 오셨고, 자, 우리 최영철, 자, 우리 정대성 후원회 회장이십니다. 잘생겼어요. 예. 발로 뛰는 NDN방송. 자, 부천경제를 살리는 NDN방송. 자, 오늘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우리 정대성 우리 친구 후원회 회장님이십니다. 각계각층에서 자, 오늘 많이 왔습니다. 자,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소풍 웨딩홀에서 NDN방송이었습니다.